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의사 닥터지노입니다. 현대사회에 살면은 이게 해독이 되게 중요하죠. 환경 독소가 워낙 많기 때문에 몸에 굉장히 많은 독소들이 있어서 진짜 몸을 깨끗이 청소해야 되는 그런 게 사실 현대인들의 대부분이죠. 근데 이런 해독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포뮬러, 해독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을 한 번씩 얘기를 해드리고 왜 필요한지를 설명해드릴까 합니다. 처음에 요오드를 해독할 때 많이 써요. 좋은 이유는 중금속을 다 빼죠. 수은이나 어떤 다른 중금속을 구별하지 않고 다 빼고, 그 다음에 할로겐족 독소라고 해서 브롬이나 불소 같은 게 있습니다. 불소는 뭐 우리 치약에 많이 들어가 있는 거고, 브롬이 진짜 많아요. 검사하면 거의 전 인구의 85% 이상이 중독입니다. 그러니까 몸에서 안 나와야 되는데 이게 나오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 그 다음에 암, 기면증, 졸음도 막 낮에 오고, 기억력 저하, 우울감, 두통, 짜증, 멍함, 그 다음에 당연히 갑상선 기능이 저하가 오니까 추위도 탈 수 있겠죠. 그리고 불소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르게 사실은 요오드 대사를 방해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오드가 갑상선에 모아지는 걸 방해하는 역할을 하고, 그다음에 불소는 신체에서 요오드가 결핍일수록 더 강한 독성을 띱니다. 요오드가 보충되면 소변으로 브롬, 불소, 염소 독소들이 배출량이 증가하죠. 그래서 요오드를 50mg 정도를 한 번 복용하면 불소 배출량은 한 번 복용으로도 78% 증가하고 브롬은 50% 정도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밀어내는 힘이 강한 거죠. 그래서 요오드 독소는 되게 도움이 되고, 그 외에도 아연, 셀레늄, 비타민C, chelation 뭐 이런 게 도움이 되죠. 근데 이제 요오드가 비타민C만 가지고 두 가지만 해도 웬만한 게 다 빠지기 때문에 중금속 해독에 되게 중요하고, 이런 독성 금속들이 빠져나가면 영양소도 더 잘 흡수가 되고 신경 호르몬, 소화 면역 기능이 완화되고 이런 변화가 생겨납니다. 그리고 사람 몸에는 납, 수은, 카드뮴, 우라늄, 비소 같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얘네들 몸에 들어오면 요오드나 아연, 구리, 뭐 마그네슘, 칼슘 등의 필수 무기물 자리를 뺏어서 장기 시스템을 방해를 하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요오드를 통해서 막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닥터 아브라함이라고 해서 미국의 요오드를 일찍부터 연구한 산부인과 선생님이 계시는데, 이분의 연구에 따르면 요오드를 먹기 시작하고 나서 하루가 지나고 나서 납, 카드뮴, 수은의 배출이 몇 배로 증가했고, 요오드 섭취 후 한 달이 지나자 알루미늄도 배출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했다, 이렇게 연구 보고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독 반응을 하다 보면은 몸에 독소가 많을수록 신체 냄새라든지 탁한 소변을 볼 수가 있는데, 보통 한 1, 2주 정도 지나면 좀 탁한 기신이 맑아지는 경우가 많고요. 물을 좀 많이 마시면 좋고, 아까 말씀드린 그 아브라함이라는 선생님께서는 하루에 1200mg의 마그네슘을 먹으니까 신체 냄새가 많이 줄어들었다. 근데 소변의 탁함은 독소가 빠질 때까지는 재건되지 않더라, 이런 얘기도 하셨습니다.
요오드 해독 프로토콜은 50mg의 요오드, 하루 비타민C 3g 이상, 마그네슘 하루 600mg 하루 2번 나눠서, 셀레늄 하루 200마이크로그램, 천일염 한 반 티스푼, 그리고 물 하루 2리터 이런 걸 조합하면 요오드가 다른 브롬이나 이런 독소를 더 해독을 할 때 명현 증상이 덜해지죠. 그 다음에 이제 DIM 성분, 브로콜리 양배추를 수십 배 압축시켜 놓은 DIM 성분은 여성 호르몬 독소를 빼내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여성 호르몬계 질환이 너무 증가하고 있거든요. 뭐 생리불균형, 자궁근종, 내막증, 불면증, 피로감, 짜증, 부종, 체중 증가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환경 호르몬 축적이 에스트로겐 우세증을 만드는데 이걸 해독하는데 되게 도움되는 성분이 바로 DIM이다. 그래서 DIM을 요오드와 함께 쓰면 되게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고, DIM은 간단하게 얘기해서 암으로 갈 수 있는 나쁜 에스트로겐을 좋은 에스트로겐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유방암이나 자궁암, 다낭성 난소증후군, 자궁내막증, 자궁경부 이형성증, 생리전 증후군, 월경불순, 뭐 남자들은 전립선 비대, 전립선 암, 뭐 이런 게 있는 분들은 DIM이 효과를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추천해드리고, DIM은 이제 드실 때 주의하는 게 독소가 많으면 초반에 소변이 좀 진하게 나와요. 약간 붉은 빛을 띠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아, 내 몸에서 해독이 잘 되고 있구나. 그래서 이런 경우는 물을 좀 많이 드시거나 너무 붉으면은 DIM 용량을 좀 줄여서 천천히 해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간을 해독할 때 1단계, 2단계 해독이 있는데 밀크시슬을 많이 쓰죠. 밀크시슬은 이제 특별히 부작용이 좀 덜한 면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간의 여러 가지 부분에 도움을 많이 주는데, 이런 밀크시슬 성분은 간세포도 보호하고 해독도 하고 글루타치온 농도도 증가시킵니다. 글루타치온이 가장 중요한 항산화제 겸 간해독 재료인데, 2008년에 간염 월간지 Hepatitis Monthly에 의하면은 인도 카즈민 의과대학 연구팀이 평균 나이 40세 피실험자들을 2개월간 밀크시슬 추출물을 섭취시킨 결과 간 수치 ALT가 평균 103에서 41로 무려 반 이하로 떨어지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해독할 때 밀크시슬도 좋고요. 근데 밀크시슬은 흡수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흡수가 잘 되는 나노화된 밀크시슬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엽산이 또 해독이 중요하거든요. 엽산이 부족하면 아까 이제 여성 호르몬 독소라든지 해독을 할 때 간에서 1단계 해독 작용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엽산은 우리 몸에서 거의 뭐 300여 가지 이상의 대사에 작용하는 methylation이라고 하는 거의 핵심 물질이기 때문에 엽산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엽산은 중요한데 부족이 굉장히 많고 엽산 유전자 변이가 굉장히 많아서 50% 정도의 사람들은 활성형을 먹지 않으면 대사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중요하고, 엽산은 뭐 잘 아시다시피 DNA, RNA 합성, 그러니까 뭐 불임이나 임신 중독증, 습관성 유산, 태아의 뇌 척수 기형 예방 이런 데 중요하고, 글루타치온을 합성하니까 항산화 해독에 중요하고, 그 다음에 호모시스테인이 높을 때 그런 것도 떨어뜨리고, 여성 호르몬 대사에 문제가 있어서 에스트로겐 우세증이 있어서 생리전 증후군이나 여성 호르몬계 질환일 때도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DM의 역할을 받아서 얘를 대사를 더 시키는 역할을 하죠.
근데 엽산 유전자 변이, 이제 아까 얘기했던 엽산 유전자 변이가 있는 경우는 그냥 합성 엽산을 5mg을 먹는 것보다는 활성형을 400 마이크로그램, 그러니까 한 11분의 1? 뭐 이 정도 용량을 먹어도 더 호모시스테인이 잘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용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한테 맞는 형태의 엽산을 먹는 게 중요한 거죠. 이 외에도 많은 성분이 있지만 누구나 많은 그런 독소들을 뺄 수 있는 기본적인 성분들을 제가 좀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참조를 하셔서 좀 해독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됐었으면 합니다. 그럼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네.